십칠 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십칠 번 문제 보시면 방정식 푸는 거예요. 제가 방정식을 정리를 해볼게요. 앞으로 방정식 뭐 이꼴 영이 나왔다. 그렇게 하면 방정식을 보세요. 자, 문자가 하나짜리가 있고 문자가 두 개 이상 있어요. 문자가 두 개 이상일 때는 확인해 보세요. 이제 식하고 확인해 보세요. 문자랑 식이 같은 경우가 있고 문자가 식보다 많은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크게 방정식은 하나, 둘, 세 가지로 보시면 돼요. 그럼 문자가 하나짜리일 때는 어떻게 가느냐? 특수하지 않으면 일반적인 원리가 뭐냐? 차수를 결정하고, 그죠? 인수분해해서 최소한 이 차까지는 만들어야 돼. 이 차 근의 공식 쓰면 되잖아요. 됐죠? 자, 여기까지 이렇게 이게 원리예요. 그러면 문자 같은 경우랑 이런 경우는, 그죠? 자, 문자 같은 경우는 뭐야? 정리해볼까요? 이항 김에 연립 방정식 일로 보내야 돼. 뭐 하면 돼? 문자 소거하면 가겠죠. 이제 문자가 십보다 많은 경우를 잘하면 수학을 잘해요. 이게 어려워서 수학이 어려운 거예요. 얘는 네 가지로 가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네 가지 가요. 지금 여기서 다 설명드릴 수는 없어요. 이제 여기는 지금 뭐야? 이거 보세요. 방정식 맞아 안 맞아? 맞죠? 문자 X 하나밖에 없죠? 여기야. 그죠? 일반적인 원리는 어떻게 가라? 차수를 결정하고 인수분해를 하라. 그죠? 이렇게 가는 게 정상이에요. 그러면 지금같이 이렇게 특수한 가우스가 있어. 자, 특수한 방정식이 세 개 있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문자 날 때 세 개 처리하는 방법 보세요. 절대값 방정식이 있고, 절대값 방정식이 있고, 가우스 방정식이 있고, 복소수 방정식이 있어요. 복소수 방정식. 그러면 얘네들 처리할 때는, 자, 잘 보세요. 첫 번째 두 가지 방법으로 가는데 여기를 원칙을 따라가는 거야. 원칙을 따라가려면 뭘 결정해야 돼? 차수를 결정해야 돼. 차수 결정해갖고 일 차로 만든 다음에 이제 절대값 가우스를 풀면 되는 거야. 두 번째, 얘 차수가 결정 났을 때 얘기야. 어? 차수가 결정이 안 나. 안 돼. 그렇게 하면 뭐부터 풀어야 돼? 절대값이나 가우스 먼저 풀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절대값이나 가우스를, 그죠? 가우스를 푼 다음에 이제 인수분해 갖고 풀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순서가 바뀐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어느 쪽으로 문제를 잘 내겠어? 얘는 완전히 원시적인 거지. 이쪽으로 잘 내겠죠. 차수 결정하는데 초점을 맞춰, 맞춰갖고 내겠죠. 그럼 제가 이걸 본격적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런 룰이 있으면 얘는 이 사람이 내는 의도까지도 알아요. 자, 일단 가우스를 얘가 있죠. 삐끼는 거 한번 설명드릴게요. 가우스를 삐낄 때 여기가 일이야. 여기가 정수야. 그럼 이건 삐낄 수 있어요. 여기에 일일 때 삐껴요. 얼마? 따로따로 삐게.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삐낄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가 삼 엑스야. 빼기 삼이야. 여기가 정수죠. 정수는 삐낄 수 있어요. 삼 엑스 빼기 삼 이렇게 삐낄 수 있어요. 가우스를. 얘는 안 돼. 이거 삼 나올 수는 없어요. 이, 이거는 안 돼요. 요렇게 정수가 더하기 빼기 돼 있는 애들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일이 여기 일 있죠. 일 있을 때는 뭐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도 쓸 수 있죠. 그러니까 여기 정수가 있는 애는 나올 수 있다는 거, 요거 하나만 알면 되겠죠. 그럼 여기도 보세요. 얘는 이 차인데 차수가 안 맞아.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가우스나 가우스나 절대값이나 제, 이런 복소수 나오면 차수 결정만 되면 쉬운 거예요. 그럼 가우스의 성질을 이용하는 거야. 어, 요 기본형으로 맞춰보자. 그죠? 그러니까 x 플러스 삼분의 일의 제곱에, 자, 요 속 보세요. 요 삼분의 일 만들면 돼. 이거 한번 가보자는 얘기예요. x 플러스 삼분의 일을 하면 빼기 얼마? 이 하면 되죠? 그 빼기 삼에 x 플러스 삼분의 일에 빼기 이야. 빼기 사 돼야 안 돼요? 되죠? 그러면 요게 요렇게 있으면 여기 삼 있다. 뭐 플러스 삼 있다. 관계없어요. 그럼 플러스 삼으로 다 와요. 그럼 요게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x 플러스 삼분의 일에 예. 그죠? 요 값이 어떻게 나오는 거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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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가우스가 x 플러스 삼분의 일에 빼기 이로 나와. 그럼 여기 세 개 바 있죠? 그러니까 빼기 삼에 x 플러스 삼분의 일에, 그럼 요거랑 요거 하면 얼마야? 플러스죠. 플러스 얼마? 육이죠. 그럼 여기 있네. 플러스 이. 됐죠? 여기 사 있으니까. 이제 끝났잖아요. 왜? 얘에 대한 몇 차? 이 차. 뭐가 결정났어? 차수가 결정났어. 이제 인수분해. 일, 일 쪼개고 여기에 뭐 쪼개? 마이너스 이 얼마? 마이너스 일 쪼개면 되겠죠.
됐죠? 그러면 이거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 x 빼 플러스 삼분의 일에 빼기 이. 그죠? x 플러스 삼분의 일에 빼기 일에 영이야. 그럼 나왔잖아요. x 플러스 삼분의 일이 얼마야? 이고. 자, x 플러스 삼분의 일이 얼마야? 일이야. 그럼 이게 쉽죠? 얘는 이가 나오려면 x 플러스 삼분의 일은 뭐보다 크고 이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 얘는 x 플러스 삼분의 일이 일이 나오려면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죠? 그럼 x는 삼분의 일을 나눠보세요. 삼분의 오보다 크고 얼마? 삼분의 팔보다 작다. 얘는 x는 삼분의 이보다 크고 삼분의 뭐보다? 오보다 작죠. 그럼 이 속에 있는 뭘 찾으래? 만족시키는 정수를 찾으래. 나는 해를 구했어요. 해를 구했는데 이 중에 정수에 찾으면 되겠죠? 여기 정수 뭐 있어? 이 있죠. 여기 정수 뭐 있어? 일 있죠. 그러니까 두 개 나왔네. 이하고 일. 근데 더하래. 더하면 되겠죠. 그래서 답이 얼마다? 삼이다. 되죠? 자, 제가 이렇게 자꾸 정리를 하는 이유는 이런 틀이 잡혀 있어야 돼요. 그럼 뭐 이꼴 는 딱 나오면 얘인지 얘인지, 얘면 이 중에 누군지, 그 다음에 대응법은 누군지 그걸 아는 게 중요해요. 여기 대부분 문자가 몇 개예요? 하나잖아요. 그럼 문자가 하나면 차수 결정해갖고 인수분해갖고 이렇게 가는 게 정상이에요. 근데 지금 특수하게 절대값이나 가우스나 복소수가 나올 때는, 그죠? 원칙적으로 이렇게 차수 결정해갖고 가는 방법이 있고, 이게 차수가 결정이 안 나. 그럼 방법이 없어요. 절대값 가우스 삐낀 다음에 나중에 인수분해하는 거야. 이렇게 정리 작업되면 어느 문제도 풀 수 있겠죠. 이런 아이디어가, 내가 이렇게 갈 수 있는 이유는 이런 아이디어가 있기 때문에 갈 수 있는 거예요.